주간 은혜 가운데 평안하셨습니까? 우리 양옆으로 보시고 축복하십시다. 예수님 안에서 기뻐하십시오. 이제 결혼을 앞두고 있는 두 젊은 교제하는 연인이 있습니다. 그런데 자매는 신앙이 좋은데 이 형제는 신앙이 이제 이 자매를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고 이제 갓 신앙에 입문한 형편입니다. 근데 결혼식을 앞두고 얼마 전에 모임을 먼저 가졌지요. 그 교회 청년들이 모여서 이제 돌아가면서 찬양을 부르는데 이제 이 다음 차례가 이 교제하는 형제의 차례입니다. 자기 딴에도 노래 부르기는 불러봐야 되는데 어떤 노래를 부를까 생각하다가 옛날에 어렸을 때 누가 불렀던 걸 기억했습니다. 그래서 눈여겨서 대충 살펴보고 이제 자기가 부릅니다. 울어도 못하네. 이걸 부르려는데 울려고 내가 왔던가. 한참 부르는데 뭐가 잘 부르는 것 같은데 느낌이 좀 이상합니다. 음, 참 우리가 가난할 때에 참 그 즐겨봤던 프로가 있죠. 코미디 프로. 그 웃으면 복이 와요입니다. 막 하호호 흐흐 하면서 나왔던 기억하시죠? 아, 하루의 피곤함을 다 씻고 그 요즘 개그하고는 비교가 안 되는 질이 높고 그 당시에 그 향취가 있는 그런 프로 아닙니까? 유화락 그 나오는 분들의 입담이 출중하고 또 시대적인 그런 모습도 막 그 삶 속에서 보여주시오. 그런데 저도 이제 그 중에 코미디언 한 분을 다른 교회에 있을 때 섭외를 해서 한번 만났습니다. 어떻게 그런 프로를 진행을 하고 그렇게 합니까? 그러니까 그분이 하는 말씀은 전혀 뜻밖이었습니다. 남들을 웃기려면 우리는 울어야 합니다. 울음 속에서 웃음이 나오지 그냥 웃길 수는 없습니다. 그렇게 그 웃기기 위해서 그냥 하는 것 같지만 자기들의 삶이고 그 정신이 배어 있다는 거죠. 울어야 한다는 거죠. 밤부터 속축새는 그렇게 울었는가 보다. 한떨기에 그 국화꽃을 피우기 위해서. 근데 과거에 우리 참 많이 울었지요. 가난 때문에 많이 울었지 않습니까? 또 요즘처럼 의학이 발달하지 못했고 의술이 뛰어나지 못했기 때문에 웬만한 것은 집에서 다 자가치료하고 그랬기 때문에 참 많이 울었습니다. 아픔 때문에 울었지요. 그리고 어머니들은 또 얼마나 많이 울었습니까? 어려운 세간 살림에 그 감당하려면 정말 울지 않고는 못 견디는 때잖아요. 또 어른들은, 남편들은, 아버지들은 어떻습니까? 겉으로 표현을 안 하지만 가장의 책임이니까 속울음을 참 많이 울었지.
그래서 참 많이 울었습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는 정말 많이 울었어요. 울면은 한편 또 속이 시원해지거든요. 누가 알아주지 않아도 울면은 그나마 또 회복이 됩니다. 눈물은 치유고 눈물은 회복이고 울음 속에는 때로는 감동적인 눈물도 있고 그런 것도 있지만 대부분 그 시대에는 참 많이 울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시대가 왔지요. 우리 어른들이 부모들의 세대가 참 많이 울었잖아요. 하나님 앞에서도 참 많이 울었습니다. 그래서 왔습니다. 근데 지금은 우는 걸 별로 원하지 않습니다. 왜냐, 심각해지는 것이 쉽거든요. 웃고 즐거운 거, 기쁘고 좋은 거, 그것이 좋은 겁니다. 왜냐, 심각해지면 아, 저기 무슨 일이 있는가 보다, 이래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는 것보다는 웃는 거, 심각한 것보다는 밝은 거, 애통한 것보다는 그냥 춤추는 거, 그런 걸 좋아하죠. 오늘 우리 인생은 어떻게 보면 이 웃고 우는 일과 이 범벅이 됩니다. 전도서에도 보면 사람이 울 때도 있고 웃을 때도 있고 어, 잃을 때도 있고 찾을 때도 있고 그렇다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 우는 거는 지금 우리 시대엔 잘 안 맞아요. 근데 예수님이 그 산 위에 오른 제자들과 무리들을 놓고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어떻게 말씀합니까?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다는 거죠. 애통한다는 것은 보통 우는 게 아닙니다. 마음에 큰 슬픔이 있다는 거예요. 주체하지 못하는 아픔이 있다는 겁니다. 괴로움이 있다는 겁니다. 힘듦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애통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왜 예수님께 나왔을까요? 예수님께 나와서 소망을 듣고 위로를 받고 뭐 이래 그들의 꿈을 이루고 이 가난, 그 당시 로마 압제에서부터 이 혹독한 괴로움과 아픔, 이런 것들을 좀 위로받고 해결하기 위해서 예수님 앞에 나왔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이 애통하는 것은 복이 있다 그러면 이거는 너무 역설이지 않습니까? 아니, 웃는 게 복이지 왜 애통하는 것이 복입니까? 춤추고 기쁘게 뛰노는 것이 복이지 왜 이렇게 애통하고 슬퍼도 보통 슬픔이 아닌 이런 슬픔을 가지는 것이 복이라고 합니까? 도무지 이거는 말이 안 맞지요. 왜 애통합니까? 그리고 제자들을 불러놓고 예수님이 왜 이런 말씀을 합니까? 뭔가 천국의 비밀을 풀어주고 소망을 가지는 그런 말씀을 주셔야 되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 성도님들은 어떻습니까? 마음에 어떤 아픔이 있고 어떤 힘듦이 있습니까?
오늘 주님께서 주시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다. 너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다. 주님은 우리를 위로하시는 분입니다. 믿습니까? 이 말씀 한 절이 내 심령을 건드리고 내 아픔을 치료하고 그렇게 주님이 나를 만져주시는 이와 같은 역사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른 말씀도 많지만 오늘 이 한 절이면 족합니다. 이 일주일을 살아가는데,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데 이 한 절이면 진정한 내게 주어지는 위로와 평안이 어디서부터 오는지 주님은 말씀하실 겁니다. 예수님 당시에요, 이 바리새인이나 종교 지도자들은 애통하는 거 원하지 않았습니다. 애통하는 거는 천한 자들이 하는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아프니까, 못 가졌으니까, 못 배웠으니까, 힘드니까 그런 자들이 애통하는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자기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요즘으로 치면 상류사회고 완전히 다이아몬드 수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모든 것 다 가졌죠. 경건의 행위에 있어서도 그들을 따라올 자가 없습니다. 삼십 세면 율법서를 다 외웁니다. 날마다 율법책을 가까이 합니다. 기도하는 시간 하루 세 번 정해놓고 기도합니다. 구제도 많이 하고 십일조도 빠짐없이 하고 경건의 행위로서는 예수님도 인정했죠. 그들 따라갈 자가 없습니다. 금식은 금식대로 합니다. 그러니까 그들의 삶은 애통이라는 게 있을 수가 없습니다. 왜요? 기쁘고 좋은 일만 있어야죠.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셔서 그들은 늘 기쁘고 좋은 것, 그것이 그들의 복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니까 애통하다는 것은 완전히 대조적입니다. 애통은 있을 수가 없어요. 이 애통은 펜데오라는 뜻인데요, 아주 크나큰 아픔을 말합니다. 우리를 치면 아주 사랑하는 사람을 상실해버렸거나, 아니면 자기의 꿈을 못 이뤘거나, 아니면 자기 힘으로 도무지 어쩔 수 없는 그 압력에 눌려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사람이, 기구한 운명을 살아가는 사람이 겪는 것이 바로 이 애통입니다. 그래서 이 애통은 겉으로 드러나는 것보다는 내면적인 더 깊숙한, 마음의 가장 깊숙한 어떤 한 부분에 채워지지 않는 고통을 느끼는 사람이 바로 이 애통을 느끼는 겁니다. 근데 그런 사람이 복이 있다고요? 정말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맞습니까? 우리는 이 말씀을 팔복이라 그래서 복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정말 그렇게 말씀하신다면 이게 무슨 복입니까? 이거는 복도 아니죠. 그러면 삼 절 사 절 우리 연이어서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아멘. 이 애통은 바로 심령이 가난한 자가 가지는 그와 같은 예수님의 속성입니다.
우리는 이 팔복을 말씀을 많이 배웠을 겁니다. 예수님의 성품이다. 그래서 우리도 심령이 가난하게 살자, 애통하면서 살자. 근데 얼마나 우리가 그렇게 심령이 가난해지던가요? 얼마만큼 가난해져야 그것이 예수님만큼 되는 것이고, 얼마만큼 애통해야 그것이 예수님처럼 애통하는 겁니까? 우리로서는 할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왜 이런 자들이 복이 있다 하셨느냐? 이것은 예수님 자신이 어떤 사역을 하실 것인가 하는 것을 말씀하는 거죠. 예수님 앞에 나오는 자는 마치 가장 귀중한 것을 잃어버린 자의 심령처럼 온다는 겁니다. 사람도 자기가 소중한 걸 잃어버리면 그렇게 마음이 아프고 힘든데, 이 당시에 예루살렘 성전의 화려함과 그 모든 것은 다 있었지만 뭘 잃어버렸을까요? 그들은 여러분에게 최고 귀중한 것은 어떤 대상입니까? 바로 하나님을 잃어버린 것. 성전 제사도 있고 율법도 있고 모든 것도 다 있었지만, 그러나 정말 살아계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잃어버린 그 아픔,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께 와서 말씀을 듣고 예수님이 가르치는 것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가르침과 다르다 하는 것을 그들은 깨닫고 예수님께 몰려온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우리의 심령은 비었습니다. 우리는 지금 하나님을 만나기로 원하고, 그래서 주님의 무릎 앞에 우리는 앉아 있습니다. 우리는 어떤 것으로도 채워지지 않는 심령의 갈증이 있습니다. 우리 마음은 이렇게 가난합니다. 그러니 제게 말씀해 주십시오. 그래서 지난주에 우리가 나눴던 말씀처럼 이 심령의 가난함은 그냥 되어질 수가 없는 거예요. 가난, 물질적 가난 때문에 심령이 가난해진 것도 아니고 물질적 부가 있다고 심령이 가난해지지 않는 것도 아닙니다. 진정 하나님을 찾는 자는 심령이 가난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렇게 갈급한 심령으로 주님 앞에 나와서 가난한 심령으로 텅 빈 마음으로 주님 앞에 와서 예배할 때 주님이 임재하시고 우리의 심령의 허전함을 채우시고 만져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바로 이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다는 말씀은 바로 그와 같은 심령에서 나오는 애통입니다. 뭘 발견했을까요? 하나님을 잃어버린 그들, 하나님을 찾고자 하지만 제대로 찾지 못하는 그들, 해결받지 못하는 것이 있습니다. 뭐지요? 내면에 가장 깊이 자리 잡은 아픔과 고통입니다. 무엇입니까? 자기들이 얼마나 연약하고 부족하다는 것을 깨닫는 자들이죠.
하나님, 우리는 너무 부족합니다. 너무 연약합니다. 우리는 도무지 우리 힘으로 무엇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주님 앞에 나와서 그들은 슬퍼하며 애통하며 기도하지요. 찾지요. 그러나 바리새인들이나 서기관들이나 그 종교 지도자들은 어떻습니까? 자기의 의로 가득 찼습니다. 자기 종교 행위와 활동으로 가득 찼습니다. 사람들에게 인정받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자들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들의 심령은 비어지지를 않는 거죠. 낮아지지 않는 거죠. 그리고 그들의 심령은 애통한 것은 오히려 더 나아가서 천박한 정도가 아니라 문제 있는 사람이 아니라 죄인들이나 애통하는 것이다. 죄를 지었으니까 꼼짝달싹 할 수 없으니까 죄의 무게에 눌려서 어쩔 수 없이 애통하고 울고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다고 생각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에게는 애통이 없는 겁니다. 그들에게는 자기 의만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오늘도 우리를 찾아오셔서 위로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마음 깊은 곳에 그 허전함과 슬픔과 답답함, 그 아픔을 주님은 자신이 친히 담당하시고 주께서 만지시고 위로해 주시기를 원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위로는 뭡니까? 컴포트, 함께 한다는 겁니다. 위로는 왕이 신하를 불러서 가까이 하는 거예요. 왕을 가까이 하는 게 위로입니다. 그러면 주님을 가까이 하는 것은 얼마나 우리에게 큰 위로일까요? 그래서 주님이 말씀하신 거죠. 내가 가까이 하는 자, 그들은 위로를 받을 것이다. 우리의 죄악 때문에 애통하고, 우리의 내면의 상실감 때문에 애통하고, 하나님으로 지배받고 그 말씀으로 지배받아야 됨에도 불구하고 순간순간 내 안에 이 옛 습성이 나를 지배하고 삼키는 그것 때문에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그런 애통함과 그런 비통함을 가지고 나오는 사람, 그런 자들을 주님이 위로하시고 눈물을 닦으시고 그들의 심령에 주님만이 주실 수 있는 위로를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애통이라 할 때 우리의 어떤 상대적인 이런 신앙의 그 경건의 모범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예수님 자신의 애통입니다. 예수님이 먼저 애통함을 받으시지 않으면 우리는 애통하면서 위로를 얻을 수가 없기 때문이죠.
예수님이 먼저 히브리서 오 장 이십사 절에 보면 그런 땅에 육체로 계실 때 심한 눈물과 통곡으로 하나님께 간구하였더니, 심한 눈물과 통곡이라는 것이 바로 애통이죠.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하나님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죄인들의 그 죄의 무게와 죄의 결과와 그 영향력을 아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애통하신 겁니다. 그래서 통곡하고 눈물을 흘리신 거죠. 바로 이 통곡의 눈물은 바로 누구를 위한 통곡의 눈물일까요? 바로 저와 우리 성도님과 예수님 안에 있는 자녀들을 위한 통곡한 눈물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이 고통과 이 아픔을 아는 그들, 그들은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이고 예수님의 위로를 얻을 수 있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우리가 당하는 고통은 심판적 애통함이나 고통은 없습니다. 이 바리새인들의 기쁨과 의와 대조적인 것이 예수님의 이 애통과 이 위로인데요. 바로 이 땅에서 예수님의 위로와 애통을 경험하는 사람은 천국에는 영생의 기쁨과 즐거움으로 위로받을 것이고, 바리새인들처럼 자기 의와 자기 기쁨으로 충만한 자는 그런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영원한 애통함을 나타낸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의 애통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는 절망적 애통은 없습니다. 믿습니까? 예수님의 애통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는 심판적 애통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나의 애통함을 대신 받으신 거죠. 예수님이 대신 눈물을 흘리셨기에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다 이루셨다고 예수님이 그 손과 발에 피를 흘리시면서 피눈물을 흘리셨기에 우리는 이 영원한 저주와 고통의 눈물의 애통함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이 우리를 위로하시는 것이죠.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다. 자기 죄를 알고 자기 연약함을 알고 자기 부족함을 아는 그 사람들은 주님이 함께해 주실 것이기 때문이죠. 우리는 죄로 인하여 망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위로를 받으려면 회개하셔야 됩니다. 주님은 우리의 눈물을 기억하십니다. 회개의 눈물을 기억하십니다. 자비의 호소의 눈물을 기억하십니다. 한나가 심한 기도와 통곡으로 하나님을 바라봤다 그러죠.
한나의 눈물 이전에 예수님의 눈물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눈물이 있었어요. 그 시대를 바라보는 하나님의 백성을 찾는 하나님의 눈물이 먼저 있었습니다. 그래서 한나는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그 하나님의 눈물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는 자신이 울었던 거죠. 그래서 위로를 받습니다. 주님이 심한 눈물과 통곡 속에 있는 한나에게 찾아오셔서 위로해 주시잖아요. 함께 하시는 거죠. 그리고 히스기야 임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앗수르의 압제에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고통 가운데 그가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성전에 올라가서 앗수르 산헤립이 보낸 그 협박 조롱문을 펼쳐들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때 이사야서 보게 되면 주님이 이런 말씀합니다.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그래서 우리의 눈물보다 주님의 눈물이 앞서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하는 눈물은 결코 헛되지 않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눈물은 주님의 애통함이고 이 눈물은 기도의 눈물이고 가장 가치 없는 눈물은 하품할 때 흘리는 눈물입니다. 따분하고 답답하니까 하품하는 거죠. 그러나 인생에 가장 가치 있는 눈물은 영혼의 눈물입니다. 주님의 사랑을 알고 흘리는 눈물. 그 사랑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내 자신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 변하지 않는다는 거, 나는 여전히 죄인이라는 거, 그것을 깨닫고 흘리는 눈물. 그 눈물이 나를 치료하고 그 눈물이 나를 살리고 그 눈물이 나를 회복시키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눈물, 그 십자가에서 흘린 그 눈물, 그 눈물을 기억하는 자는 주님 앞에 오늘도 나는 자격 없습니다. 오늘도 나는 부족합니다. 나는 연약합니다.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애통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이 위로하신 거죠. 지금 우리 사회는 굉장히 혼란스럽습니다. 조그만 일에도 실망을 자주 하고 뜻대로 되어지지 않으면 절망도 자주 합니다. 더군다나 지금 북의 핵의 위협도 있지요. 그래서 사람들이 표현을 안 하지만 내심 한국 사람들이 왜 저래 평안할까? 아닙니다. 내심은 지금까지 아무 일도 안 일어났는데 설마 무슨 일이 있으려고 그 생각밖에 안 합니다. 그러나 어떤 통계에 의하면 칠십 퍼센트 이상은 전부 다 두려워한다는 겁니다. 다 불안에 떨고 있다는 겁니다.
이럴 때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이럴 때 우리의 무기는 주밖에 없습니다. 주여, 우리를 도우소서. 우리는 눈물을 흘려야 됩니다. 주님의 자비를 호소해야 됩니다. 지금 주님 앞으로 가야 됩니다. 지금 우리가 애통해야 돼요. 전심으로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돼요. 하나님 외에는, 주 외에는 우리를 도울 자가 없습니다. 지금은 비통한 눈물을 흘려야 됩니다. 지금은 웃을 때가 아닙니다. 지금은 울어야 될 때입니다. 울어야 될 때는 울어야 됩니다. 눈물은 치유고, 눈물은 회복이고, 눈물은 생명이고, 눈물은 변화입니다. 눈물은 또 하나의 기회입니다. 울 때 울 수 있는 자는 회복의 기회가 있습니다. 자비를 호소하고 하나님께 통하며 부르짖는 심령은 그만큼 가난해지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가 그만큼 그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제이 차 세계대전 영국 공습 당시에 그의 런던 사람들은 절망에 빠졌습니다. 그런데 토요일입니다. 그때 두 유명한 강사가 다니어 서서 전 백성들에게 외쳤습니다. 지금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내일이면 어쩌면 이 런던이 불바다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해야 될 일은 하나 있습니다. 내일은 주일입니다. 전부 다 가까운 교회 가서 예배하십시오. 아무리 어려운 일이 있다 하더라도 예배를 통해서 주님을 만나십시오. 그거 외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전부 가까운 교회에 가서 예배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습니다. 매어 달렸습니다. 그 결과가 하늘에서 아주 특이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도무지 있을 수 없는 일이. 독일 공군기가 한 번도 되돌아가 본 적이 없는데 하늘에 가서 공습을 하려고 떠보니까 자기들 그 항공기보다도 훨씬 더 많은 수두로 빽빽한 영국의 공군기가 보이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독일이 돌아갔어요. 어떤 이런 일이 있었을까요? 정말 영국의 공군기를 그러면 감추어뒀나요? 아닙니다. 완전히 제대로 움직이지도 못하는 낡은 비행기, 그리고 제대로 무기도 쏠 수 없는 비행기 없었습니다. 그럼 왜 그런 일이 벌어졌습니까? 하늘에서 하나님이 사오신 거죠. 그 백성들의 눈물을 기억하시고 우리의 눈에서 눈물이 흐를 때 하나님 아버지의 심령이 메어지고 우리의 눈에서 애통함의 눈물을 비출 때 주님의 자비의 소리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 앞에 가요. 그리고 지금 우리는 이 반기독교적인 정책 때문에 울어야 됩니다. 우리는 언제나 경계해야 됩니다. 과연 성경적인가 그렇지 않은가? 우리는 울어야 됩니다. 지금은 울어야 돼요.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돼요. 이 나라 민족이 지금은 울어야만 됩니다. 영혼의 눈물을 울어야 돼요. 심령 깊은 곳에서 울어야 됩니다. 그리고 주님 앞에 엎드려야 됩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지금 무엇 때문에 우십니까? 무엇 때문에 마음 아파하십니까? 인생은 언제나 울고 웃는 거 아닙니까? 대부분 사람들은 다 돈 때문에 울고 울지요. 자식 때문에 울고 울지 않습니까? 자식이 내 자식인데 내 마음대로 안 되니까 울 수밖에 없어요. 남편이 내 남편이고 아내가 내 아내인데 내 마음대로 안 되니까 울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한때는 내 몸이 물찬 제비였지만 지금은 몸이 천근만근입니다. 내 몸을 보고 이제는 좋은 시절은 다 갔구나. 질병 때문에 울어야 됩니다. 어떻게 보면 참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 누가 알겠습니까? 누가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누가 우리를 위로해 주실까요? 진정한 주님이 우리의 위로자가 되십니다. 주님 앞에 이 가난한 심령, 애통한 심령으로 나온 자는 주님이 만나주시고 위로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천국의 소망을 주시고 그 주님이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징벌에서 춤을 추게 하시고 고통에서 자유를 주시고 아픔에서 치유를 주시고 슬픔 대신에 기쁨을 주시고 죄 대신에 화가를 주시고 하나님과 함께 더불어 하나님이 약속하신 믿음의 길로 걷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중에 위로가 필요하지 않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 카나다에서 북한에 압류됐다가 풀려난 그 목사님이 가장 힘들었던 게 뭐냐? 혼자 있는 거였다고 합니다. 위로가 없는 거죠. 밥을 이천 몇백 번을 혼자서 먹었답니다. 그 추운 겨울을 혼자서 지냈다 그럽니다. 홀로 있다는 건 위로받을 자가 없다는 겁니다. 아무도 위로해 줄 자가 없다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주님이 계시고 우리의 어떤 슬픔과 아픔에도 주님이 함께 하시고 우리의 내면 깊은 곳까지 주님이 만지심으로 우리를 위로해 줄 자는 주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주님을 찾으십시다. 우리가 과거의 눈물을 회복하십시다. 그리고 순수한 신앙으로 다시 그 주님 앞에 결단을 하십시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눈물을 보시고 이 나라를 회복시키고 한국 교회를 회복시키고 다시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천국과 같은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